안녕하세요. 짧고 굵게 던전앤파이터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던파입니다. 이번 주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사월 십사일 마감하는 암시장 상품. 이번 만우절 이벤트로 받으신 만우절 백 키의 성장 선물 상자에는 백 레벨업 황금 성장 캡슐이 있어 단숨에 백 레벨 캐릭터를 보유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갓 백 레벨이 된 캐릭터는 일 차와 이 차 각성 그리고 특수장비 슬롯이 오픈되지 않은 상태인데요. 던파에서 편하게 각성하시라고 암시장에 각성권을 준비했습니다. 일 차와 이 차 각성 및 자가 퀘스트 클리어권을 개당 오천 골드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계정당 일 회씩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장비 슬롯은 모험단 상점에서 용맹의 결정으로 구매하는 퀘스트 클리어권을 이용하시면 피로도를 아끼고 빠르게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말 이벤트로 십이 강 무기 획득. 사월 십일일 오전 여섯 시까지 매주 주말 접속 이벤트에서 다양한 아이템을 줍니다. 여기서 두 시간을 접속하면 강화기와 용화덕 선택상자 세 개를 주는데요. 이틀이면 선택상자를 여섯 개 모을 수 있습니다. 새로 생긴 안전강화 시스템과 이벤트 강화기로 시도한다면 싼 값에 강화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성장 지원 패키지와 이벤트. 일주일 뒤 사월 십사일에 세리아의 성장 정착 지원 패키지 판매와 성장형 에픽 풀세트 대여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세리아의 성장 정착 지원 패키지의 경우 가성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신규 유저분들도 구매를 고려해봄직하고요. 노블레스 코드를 위해 네 개 캐릭터 정도는 육성해야 하는 상황에서 성장형 에픽 풀세트 대여 이벤트도 신규 유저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벤트 끝나면 육성 난이도에 역체감을 느끼실 수 있으니 그 전에 달려주세요. 네 번째, 엠블렘 합성 이벤트. 내 직업에 플래티넘 엠블렘 두 개를 넣고 합성하면 내 전직에 플래티넘 엠블렘 하나가 나오는 엠블렘 합성 이벤트입니다. 매물이 충분한 직업군보다는 매물이 별로 없는 직업군의 엠블렘을 공급해서 전직별 투자 비용 갭을 낮추는 이벤트로 보여집니다. 도박성이 너무 높아서 라이트 유저에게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다만 다캐릭을 보유하신 올드비들은 본인 캐릭터의 엠블렘 인벤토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블레이드 엠블렘 합성을 위해서 여기검사 잡 플래티넘 엠블렘의 가격이 칠백만 골드까지 두 배 이상 껑충 뛰었기 때문입니다. 혹시 구석에 있는 엠블렘을 찾으셨다면 매우 이득! 사월 이십팔일 마감하는 이벤트지만 엠블렘 수요가 어느 정도 잡히고 나면 가격대가 안정화될 것이라 그때는 잡 엠블렘의 가격이 다시 떨어질 수도 있어 좀 더 일찍 알려드립니다. 이상 이번 주 주간 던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던라벨이었습니다.